포터투나 그랜드 스타렉스 예열 플러그는 두 가지입니다. 촉이 약간 좀 두꺼운 거, 요거는 삼육칠일공 사에이 칠일공이고요. 요게 좀 두껍습니다. 그리고 삼육칠일공 사에이 영영영은 삼 점 오 밀리미터. 작업하시기 전에 차량 번호라든가 차대번호 줘서 부속 받아갖고 조립하시면 되겠습니다. 작은 거 들어가는 데다가 큰 거 꼽으면 안 돼, 안 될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리고 예열 플러그는 부러지거나 고착되면 두 가지가, 두 가지 현상이 있는 대부분이요. 지금처럼 촉이 부러지는 경우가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처럼 이렇게 부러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렇게 부러지는 이유는 여기 보시는 나사산이 고착돼서 그런 게 아니라요. 밑에 부분, 지금 보이, 보이시죠? 밑에 부분이 카본 때문에 꽉 잡고 있다 보니까 약한 부분, 위, 윗부분이 부러지거든요. 이것도 탈착 가능합니다. 오늘 작업을 하는 거는 요 발열촉 빼는 거, 발열촉 빼는 거 보여드릴 거고요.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 그러면은 이거, 요거 탈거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열 플러그 탈착하는 공구입니다. 요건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요. 요건 좀 비싸요. 요거보다 좀 가격이 좀 저렴한 것도 있으니까는요. 한번 알아보시면 되고요. 하다 보니까 공구가 이렇게 많이 늘어났습니다. 기역자 드릴 있어야 되고요. 이제까지 탈거한 예열 플러그예요. 보시면은 작업 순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발열축이 큰 거랑 작은 거랑 좀 작업 방법이 약간 틀릴 수도 있는데요. 작은 거 같은 경우에는 제일 먼저 드릴을 이용해서 가운데를 좀 파줍니다. 이런 식으로 가운데를 좀 이렇게 파줍니다. 드릴을 해가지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안에다 탭을 내주시, 탭을 내주고요. 마지막에 슬라이딩을 꼽아서 쳐서 이렇게 이걸 발열축을 빼내는 겁니다. 포터투 차량이고요. 키로수는 육십이만 오천 타셨습니다. 오늘은 실차로 한번 예열 플러그 네 개 탈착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 개는 부러져서 오셨다고 하셨어요. 총 네 개 다 교환할 거고요. 어떻게 된 건지 한번 빼보겠습니다.
아, 초기 부러졌네요. 초기. 이 번 보겠습니다. 아, 이것도 딱 소리가 났어요. 잘 풀리라고 침투제 뿌려주겠습니다. 다 풀렸는데 안 빠지네요. 처음에 장비 샀을 때 사람들이 저한테 미쳤다고 그랬었어요.
예.
저거 왜 사냐고, 비싼 거 왜 사냐고, 몇 대나 할 거냐고. 근데 하다 보니까 어떻게 조금 이쪽으로 많이,
각지에서 다 오잖아요.
그리고 출장도 많이 가고, 또 하는 것마다 저기 하는 방법이 다 틀려요.
아,
예전에는 전부 다 헤드 교환했었어요.
그러게, 예. 그랬더니.
근데 어떻게 보면은 저 장비가 나와서 카센터들이 더 안 좋아졌다고 볼 수도 있죠.
아, 갈면은 그래도 시동은 이제 잘 걸리죠.
어, 그러면
아, 시동 때문에 아침마다 시동을.
지금도 안 걸려요?
아니, 요새는 걸리는데요. 겨울에.
조금만 추워도 안 걸렸을 거예요.
예. 겨울에 아주 그냥 영하 뭐 한 오, 육 도 내려가면은 그래도 집이 비알이라 그냥 기아 놓고 걸고 그러고 하는데.
네, 맞습니다. 네네.
아,
특수공구 설치한 다음에 슬라이딩으로 빼보겠습니다. 지금 다 풀린 상태거든요. 지금은요. 사 번 풀리겠습니다. 사 번이 좀 무겁게 빠지네요, 지금요. 그래서 빠, 한번 빼보겠습니다. 빠질 거는 같은데, 아, 안에 분질러진 것 같아요, 느낌이. 그죠? 촉이 부러졌습니다. 예열 플러그 네 개 순정품 준비했고요. 일단 잘 빠진 거 두 개부터 먼저 조립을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고열 그리스 좀 발랐습니다. 일 번 작업하려고 그러면 여기 좀 걸리적거리거든요. 이거부터 먼저 풀어준 다음에 작업하겠습니다. 가이드를 꼽아줍니다. 이거 꼽아야 가운데 중심이 이쁘게 갈리거든요. 근데 지금 드릴 작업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안에다 탭을 낼 겁니다. 탭도 부러지니까 조심해서 내셔야 됩니다. 부러지면은 힘들어져요.
한 번에 다 내지 마시고요. 낸 다음에 다시 빼서 이물질 좀 제거 좀 해주시고요. 이물질 좀 제거 좀 해주시고요. 태핑류 조금 주입을 해주시고요. 여러 번 나눠서 해주세요. 이건 천천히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. 너무 빨리 하시면은 부러지면은 일이 더 힘들어지니까는요. 어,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슬라이딩으로 한번 촉, 촉 한번 빼보겠습니다. 안에 이제 나사산 만들었어요. 뺄 수 있는 이 연장 넣고서 슬라이딩으로 한번 빼보겠습니다. 십이 밀리미터거든요. 꼭 좀 조여주시고요. 뭉치로 살짝 타격 주시고 빼주시고 해주시고 다시 좀 넣어주시고 다시 빼주시고 중간에 다시 한번 조여주시고. 아, 좀 안 빠지네요. 어, 완전 쩔었네. 빠졌습니다. 사 번도 마찬가지로요. 가이드 꽂고 안에다 탭 낸 다음에 슬라이딩으로 빼내겠습니다.
가운데 지금 탭 내고 있습니다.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. 부러지면은 산으로 갑니다. 조심해서. 십이 밀리미터 꽉 조이고요. 조여주고요. 망치를 한번 쳐주고요. 다시 좀 조여주시고 슬라이딩을 한번 빼보겠습니다. 다시 조여주시고 슬라이딩 해주시고. 어, 엄청 빠지네요. 신품 예열 조립하겠습니다. 네 개 전부 다 교환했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네 개 다 교환했습니다.
아침에 한 차는 육십오만 타차예요.
허, 육십오만이요.
예, 한번 중간에 교환하셨는데 두 번째 바꿨는데,
아, 전 이거 뭐 바꾸는 건지도 몰랐거든요. 근데,
오, 큰일 날 뻔했어요. 분질러질 뻔했어요. 그죠?
예, 예. 한 놈이 빼기가 좀 만만치 않나 보네요.
아, 쟤는 안 나와요. 각이 잘 나와도 안 나와요.
아, 예.
고열 그리스 발랐고요. 조립하겠습니다. 시동 걸지 마시고요. 키 온만 해주실래요? 전기 온화 봐드릴게요. 네, 됐습니다. 안녕하세요. 쏘렌토는 잘 뽑혔습니다. 포터투는 바로 쪽 분질러진 거 잘 탈착했습니다.